Da da da, uh, uh, down, down.
안녕하세요. 픽스터 국빈관입니다. 함부르크 대 프라이부 분석해드리겠습니다. 함부르크 먼저 보고 가실게요. 최근 흐름은 좋지 않다. 리그 다섯 경기에서 이 승밖에 거두지 못했다. 네 경기가 남아있는 상황에서 승격 플레이오프가 걸린 삼 위와의 승점차는 오 점 차로 가능성이 다소 떨어지는 상황. 지난 포칼컵 팔 강전에서도 칼스루에와의 승부차기 끝에 간신히 승리하며 사 강에 진출했다. 높은 볼 점유율을 바탕으로 경기를 지배하는 팀이지만 주로 역습에 취약한 편. 주로 상위권 팀들과의 홈 경기에서 상대를 공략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다. 특히 상위 다섯 개 팀과의 홈 경기에서 단 일 번의 승리밖에 챙기지 못했다. 득점력은 뛰어나다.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일곱 골을 넣고 있으며 직전 세 경기 중 두 경기에서 세 골 이상 집어넣었다. 핵심 일선 글라젤과 그의 파트너 이선 키텔의 폼이 좋다. 또한 우풀백 헤이어도 뛰어난 공격 가담 능력을 통해 팀 공격에 보탬을 하고 있다. 다만 프라이부르크의 수비도 분데스리가에서 상위 레벨에 꼽히기 때문에 멀티 득점의 가능성은 높지 않겠다. 수비력도 좋다. 리그 최소 실점팀. 최근 세 경기 중 두 경기를 무실점으로 틀어막았다. 높은 볼 점유율을 바탕으로 경기를 지배하기 때문에 슈팅 허용 횟수가 많지 않다. 다만 상위권 팀들과의 경기에서는 빠른 역습의 맥을 못 추리는 상황. 상위 다섯 개 팀과의 홈 다섯 경기에서 무실점을 기록한 경기는 한 경기도 없다. 프라이부르크도 역습에 뛰어난 팀이기 때문에 무실점으로 경기를 틀어막을 가능성은 낮다. 다음으로 프라이부 분석해보겠습니다. 최근 흐름이 좋다. 리그 다섯 경기에서 삼 승 일 무 일 패를 기록하고 있으며 그중 일 패로 일 강 바이에른 뮌헨을 상대로 한 경기다. 챔피언스리그 티켓이 달려있는 사 위 레버쿠젠과의 승점차는 단 일 점 차로 리그 네 경기가 남아있는 상황에서 역전의 가능성이 있다. 특히 리그 마지막 경기에서 레버쿠젠과 맞붙게 되는데 해당 경기가 분수령이 될 전망. 컵대회에서도 사 강에 올라 승승장구하고 있다. 득점력도 좋다. 최근 다섯 경기에서 아홉 골을 기록 중. 특히 좌측 이선 그리포의 왼발킥을 활용한 세트피스 득점이 불을 뿜고 있다. 세트피스 득점이 전체의 약 삼십오 퍼센트로 상당히 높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는 것이 그 증거. 다소 공격적인 기조로 빠른 전개를 통해 득점을 만들어내기도 한다. 주력 일선 홀러가 부진하고 있지만 베테랑 일선 페테르센이 조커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다. 함부르크가 역습에 취약한 모습을 보여왔기 때문에 이번 일정도 무득점으로 일관하지는 않겠다. 수비력도 상당히 개선됐다.
최근 네 경기 중 두 경기를 무실점으로 틀어막았으며 리그 최소 실점 삼 위를 기록하고 있다. 주력 수비수 슐로터백은 무서운 성장세를 바탕으로 독일 국가대표팀까지 승선해 삼월 데뷔전을 치렀다. 원클럽맨 귄터도 주장으로서 수비진을 잘 이끌고 있는 중 다소 공격적인 기조로 인해 도르트문트, 바이에른 뮌헨과 같은 팀들에게는 대량 실점을 허용하고 있으나 이외의 팀들에게는 많은 실점을 허용하지 않는 편. 이번 일정도 최소 일 실점 내외로 틀어막을 가능성이 높겠다. 프라이부르크는 적극적인 공격을 시도하는 팀으로 최근 다섯 경기 중 네 경기에서 오버가 나왔다. 함부르크도 수비력은 좋지만 역습에 취약하다는 확실한 약점이 있으며 공격력도 준수하기에 최근 네 경기 중 세 경기에서 오버가 나왔다. 오버의 가능성이 상당히 높겠다. 또한 프라이부르크의 기세가 함부르크의 기세보다 조금 더 뛰어나며 객관적인 전력과 리그 차이도 현격하다. 여기에 함부르크는 이번 시즌 이 부 리그에서도 상위 다섯 개 팀과의 홈 경기에서 단 한 번의 승리밖에 챙기지 못했다는 것을 참고하면 좋다. 프라이부르크 승 오버를 추천한다.